유니버스 궁극의 프론티어, 정종오의 지금은 우주 시작합니다. 민간인 우주비행사 4명을 태운 엑시엄 1 우주선이 국제우주정거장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엑시엄 1은 우리나라 시간으로 9일 밤 10시 29분에 국제우주정거장에 도착했는데요. 앞서 엑시엄 1은 이날 0시 17분에 플로리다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발사했습니다. 발사 과정은 순조로웠습니다. 재활용 로켓인 팰컨9는 엑시엄 1을 정확한 고도에 올려놓은 뒤 회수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이후 엑시엄 1은 약 21시간 비행 끝에 ISS에 도킹했습니다. 엑시엄 1에는 마이클 로페즈를 비롯해 4명의 민간 우주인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사령관 역할을 맡은 마이클 로페즈는 이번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엑시엄 스페이스 소속인데 미국 항공우주국의 우주비행사 출신입니다. 이들이 탄 우주선은 스페이스X에서 만든 크루 드래곤입니다. 엑시엄 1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은 민간 우주정거장 구축을 계획하고 있는 엑시엄 스페이스가 관련 제품을 스페이스X에 의뢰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약 675억 원의 비용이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엑시엄 1의 성공은 앞으로 다가올 변화하는 우주 시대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끕니다. 우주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있는 버진 갤럭틱, 블루 오리진 등은 중궤도 상품으로 고도 약 80에서 110km까지 비행기와 캡슐이 치솟아 둥근 지구와 무중력을 체험한 뒤 돌아오는 약 10분짜리 여행에 불과합니다. 이와 달리 엑시엄 1은 고도 420km의 저궤도 우주 상품입니다. 우주정거장에 8일 동안 체류하고 이틀 동안 우주선을 타고 지구로 돌아오는 상품입니다. 이번 비행은 민간인들로만 구성됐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이는 앞으로 정부의 우주비행사 없이도 민간인 누구든 ISS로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지금은 너무나 비싼 비용으로 대중성이 떨어지는 것은 한계점입니다. 엑시엄 스페이스는 2024년부터 우주정거장에 자체 객실을 추가해 더 많은 유료 고객을 우주로 보낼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